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오늘 또 6월달 들어서 처음으로 나왔거든요. 그래서 지금 또 작년에 사서 요게 Kimber Custom 2라는 권총인데요. 이거 손님이 안 찾아가서 제가 소유하게 되었고요. 처음으로 또 이거 사격 한번 해봅니다. 뭐 여기 한 12야드 정도 되거든요, 타겟이. 그런데 제가 제대로 맞출 수 있을지 한번 해보자고요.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. 또 잼 되었어요, 이거. 마지막 발이 잼이 되었던 것 같은데요. 제대로 안 들어갔었나 봐요. 오케이, 한 번 더. 뭐 그런 대로 맞아주는 것 같아요. 지금 탄창 하나 더 있거든요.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. 또 에임을 제가 좀 제대로 뭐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가운데 부분이 맞거든요. 해보겠습니다. 마지막 거는 계속 이렇게 잼이 되네요. 아마 이 스프링이 안 좋은가 봐요. 오케이. 생각보다 잘 맞아주는 것 같아요. 탄창 하나 더 있는데, 아니, 탄창 하나 더 넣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잘 맞아주니까 기분 좋네요. 또 탄창 하나 더 넣었거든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 생각보다 괜찮게 잘 맞아주는 것 같아요. 1911이 좋은 총이라 얘기를 들었고, 또 킴버도 괜찮은 총이라 들었거든요. 잘 맞아주니까 기분 좋은데요. 그런 대로 잘 맞고 있어요. 이것도 그러니까 손님이 안 찾아가서 제가 소장하게 된 건데 잘 맞아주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또 하나 더 쏘아볼까요? 하나 더 몇 발 더 있으니까 또 한 번 더 넣어서 해보겠습니다. 요 마지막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. 잘 맞아주니까 또 하고 싶네요. 안 맞으면 또 그냥 금방 다른 걸로 교체했을 텐데. 역시 까보니까 안 되네요. 오케이, 또 다른 거 하나 해보겠습니다.